예, 그럼요, 그럼요. 자, 난리 났습니다. 서로 자기가 저 사람이 되려고. 자, 좋아요, 좋습니다. 자, 스탑! 자, 스탑. 자, 스탑 하시고요. 자, 스탠드 마이크 앞에 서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한 줄로. 자, 키나 씨부터 오세요. 네, 뭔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일단 좋습니다.
네.
대리한테 먹힌 거죠? 자, 한 분씩 마지막 어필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돌랑이 여러분들, 제가 다 무찔러 줄 테니까 혹시 투표 한 번만 부탁드릴까요?
아, 자, 투표 안 하면 돌랑이들 다 무찔러 버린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.
돌랑이 여러분들, 저도 안아주는 것도 폭신하니까
<laughs> 야, 좋습니다.
꽉 안아줄게요.
그 오리 씨는 들어오시면 돼요. 저희 거기에서 계속. 네. 자, 거북이 씨도 들어오시고요. 자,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골 소녀.
네, 돌랑이 여러분, 저랑 김장하러 가실래요?
와, 김장을 또 겨울철이니까. 아, 좋습니다. 야, 좋습니다. 그 다음.
돌랑아, 나랑 결혼할래?
야, 결혼을. 아, 좋습니다.
돌랑아, 넌 나를 투표할 거야.
아,
I make a spell to make you mine.
오. 아, 다들.